기본으로 돌아가서 한덕수가 이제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공직자로서 가지는 최소한의 의무감 이런 것도 포기할 정도는 원래 아니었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이.
음.
원래 몰랐습니까, 우리가?
글쎄요. 원래 아니었는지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간에 어쩔 수 없이 숨기고 살았는지는 앞으로 행보를 통해서 주-, 드러나겠죠, 뭐. 근데 저는 원래는 그렇지 않았는데 뭔가를 노리고서 사람이 변하는 거다라고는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예.
개인적으로는.
자, 일단 국힘에서는 받아는 줄 것 같습니까? 홍준표 방방 뛰고 있습니다. 지금 김문수를 홍준표가 넘어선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계속 견제구를 날리고 있는데 대선 출마했을 경우에 국힘하고 단일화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예.
그거 지금 뭐 전망하는 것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이 오늘까지가 아마 국힘의 후보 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후보 등록이죠. 예.
한덕수 씨가 오늘 후보 등록을 하고 본인이 어떤 상황을 자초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결국 나오는 얘기처럼 무소속으로 뛰면서 자기가 보수를 대표하는 후보니까 나하고 단일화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잖아요.
예. 또는 한 스무 명 데리고 나와서 당을 하나 만들어서 또 간다는 뭐 가정도 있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런 신당으로 아예 가서 준비를 해줄 테니까 당대당 통합하자 이제 이런 이야기도 뭐 기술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신당 얘기도? 예. <laughs> 예. 음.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laughs> 꼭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홍준표 씨도 근데 무슨 뭐 국힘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 안에 홍준표 씨를 따르는 사람이 얼마나 늘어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소수일 것 같은데, 홍준표 씨가 그 앞으로 한덕수 씨의 행-, 행보와 관련해서 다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고 이 장애물을 둘 만한 역량이 될까요?
예.
자기 앞가림하기도 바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당 내부 분위기는 김문수가 일 등으로 달리고 있지만 홍준표가 역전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일단 의원들이 홍준표 쪽으로 줄을 많이 선다.
예. 어.
그리고 제가 장성철 소장을 통해서 들어보니 어, 친윤 중에 친윤이었던 이제 윤한홍 의원이나 강릉의 대표적인 정치인, 뭐 욕도 많이 듣고 있는 사람이죠.
예.
이철규 의원이 아예 홍준표와 손을 잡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홍준표 쪽으로 쏠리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그 경쟁 구도는 뭐 누가 이기는지 중요하지 않겠지만 김문수, 홍준표 이렇게 경합을 하면 결과가 어떨 것 같습니까?
홍준표 씨는 김문수 씨를 이기는 문제보다 명태균 씨를 이기는 문제가 더 시급한 거 아니에요, 지금? 명태균 씨가 절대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명태균이 어제 그제 지금 상황을 보면 완전히 판을 가지고 논다라고 이제 하면서 대선에 개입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음. 예. 음.
용산의 눈치를 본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서초동 눈치를 보고 있다.
예.
이런 이야기까지 들리고 있으니
명태균 씨가 지금 모든 거를 또 손에 쥐고 좌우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예, 예.
자료들은 상당 부분 예, 다 <laughs> 넘어와 있어서.
다 넘어와 있죠. 예. 자, 그래서 이제 홍준표가 지금 약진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 자, 이런 이제 전반적인 이제 요건들을 놓고 보면 한덕수가 들어와서 단일화하면 단일화 효과가 있다 없다, 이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음. 저는 그 부분들은 음, 꼭 열심히 경쟁해가지고 세 분 다 완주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자기들끼리는 단일화를 염두에 두고 뭐 단일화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고 또 그걸 통해서 발판으로 해가지고 뭐 약진하겠다 이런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세 분 다 욕심이 보통이 아닌 분이라 분들이고 그 다음에 또 나이들이 있고 그래서 이게 진짜 마지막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 저분들이 이렇게 떠오르고 경쟁하고 하는 걸 보면 지금 국힘의 현 상황이나 위치를 그대로 지금 입증해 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분들의 지역 기반으로 가장 단단하다고 믿는 데가 영남이고 그 다음에 세대별 기반으로는 가장 단단하다고 믿는 데가 노령층이잖아요. 특히 칠십 대. 그러니까 칠십 대 후보들 세 분이서 지금 주목을 받으면서 경쟁하는 이 모습이 국힘으로서는 어찌 보면은 당연히 진행되는 수순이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 세 분이 다들 인생의 마지막 승부를 지금 한다고 하는 입장에서 또 노후를 이제 완-, 완벽하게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그 욕심이 부딪히는 상황이 보통이 아닐 것 같고요.
네.
단일화하는 과정이 무지하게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되네요.
자, 단일화하는 과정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울 것이다 라는 그 말씀에 동의를 하면서 일단 지켜보기로 하죠.
네.
내란 세력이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대선에서 선전할 수 있다라는 가정 자체가 저는 믿겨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이실 테고요. 벌써 만 분이 들어와서 저희들 동시 접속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최강욱 의원이 나오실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이 방송 즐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국내에서 함께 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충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겠는데요.
예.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